아, 이거는 제가 직접 박스 있죠? 부스터팩 박스. 제가 이걸로 손수 만든 거거든요. 이게 뭐냐? 아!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. 닝겐다스. 자, 오늘은 왜 손캠이냐? 제 손 보시라고. 그 이제 오늘은 뭐랄까, 나도 한때는 듀얼리스트였다 이 말이야, 그런 이제 느낌으로다가 한때 어, 유희왕 했었어요. 제가 초등학교 때는 사긴 샀는데 뭐 듀얼 자체는 안 했어요. 그냥 카드를 수집? 그 정도였는데 어 이제 중학생 때는 친구들이랑 같이 그 유희왕 시작해가지고 어 막 듀얼도 하고 그러느라 이제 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지 그때. 그게 딱 엑시즈 이제 나오던 나오기 시작한 시점이었어. 스무 살까지 했었나? 이제 스무 살 될 때쯤에는 거의 접었지. 그래서 되게 안 한 지 몇 년 지났는데 제가 가지고 있던 카드들 한번 오늘 끄집어 내 볼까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제가 꺼낼 것은 플레이매트 <laughs> 오더 오브 카오스. 언제적 거냐 진짜. 중학교 때 처음 얻은. 나 playmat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것만 썼거든. 오늘 이거 쫙 깔아두고 어, 느낌있게. 내 거 카드 앨범부터 볼까? 어, 앨범 두 개가 있거든요? 근데 이게 제가 <laughs> 무조건 좋은 애들만 넣어둔 게 아니거든요. 거의 막 넣어놨어 그냥. 보면은 <laughs> 나 블랙 매지션이 이 버전밖에 없어. 어, 그리고 뭐 네오스랑 스타더스트랑 유토피아 레이. 어, 그냥 첫 장은 이 주인공들 카드로. 아! 어, 항아리 마신. 어, 욕망의 항아리 정령. 욕망의 항아리. <laughs> 그냥 뭔가 항아리 카드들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거 그냥 컨셉으로 넣어놨어. 자, 그리고 아, 예, 성각. 아, 네오 갤럭시 아이즈. 다음 페이지는 뭐 엑시즈들 잔뜩 있어요. 카오스 넘버즈라든가 어, 뭐 넘버즈 카드들, 벨즈도 있고, 어, 넘버즈도 있고, 인젝터. 아, 인젝터도 한때 진짜 셌지. 어, 뭐 마도 황성, 마돌체. 아, 여기 보면 히어로 카드들, 마스크드 히어로들 이렇게 모아놨고, 아, 여기 또 히어로네요. 간네오스랑, 아, 네오스 와이즈맨. 이거는 원래 유, 효과 몬스터인데 이게 융합 색깔로 나온 그 오류판이에요. 맨 처음 나왔던 거. 그리고 뭐 에릭실러랑 뭐 디어스 등등. 그리고 어, 야, 나 이거 영문 카드 있었네. 뭐 이렇게 또 뭐 엑시즈 쭉 있고요. 어, 넘버즈들. 자, 이쪽엔 뭐 싱크로가 좀 많이 보이네요. 어, 쭉 있어요. 어, 뭐, 예, 유이 카드들. 어, 불매걸도 있고. 어, 야, 토큰. <laughs> 초융합도 있고. 어, 아, 이거 씨, 나 이거 보면 빡치는데 좀. 예, 해왕덱 맞추려고 해왕 스트럭처 세 개를 샀는데 결국엔 제대로 못 맞췄어.
그리고 아, 여기 보면 크툴루, 어, 크툴루 컨셉, 아자토트, 나이알라, 노덴, 크투크, 크투그아, 발음하기가 힘드네. 그리고 아, 매직, 여러분 그 매직 실린더에 한 장쯤 넣어두면 어쩌다가 개꿀일 때가 있어. <laughs> 그리고 뭐 오드아이즈, 아, 펜듈럼 때도 어, 한창 했지. 레인보우 네오스. 아, 예, 엑조디아는 없는데 이것만 이렇게 넣어놨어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은, 아, 나 이거 기억난다. 잊어버릴 수 없지. 마지막. 전부 다 짭 카드. <laughs> 아니, 이거는 애초에 짭이라고 하기도 힘든 게 그냥 애초에 프린트 해가지고 코팅된 거야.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거 친구한테 받았어요. 그리고 오벨리스크. 이 오벨리스크는 왠진 모르겠는데 영어로 돼 있어. <laughs> 일러스트는 멋짐. 뒷면. 어? 아, 근데 이거는 내가 이것도 친구한테 받은 거야. 어, 그냥 여기 있는 세 개 다 친구한테 받은 거예요. 어, 여기, 아, 이거는 진짜 국내판 짭 카드. 익신룡. 에, 가위바위보 이거 가위는 왜 있는 거야? 어, 신 적혀있고. 전설종 몬스터 신족.
노래하기를 즐긴다. 위대한 힘은 모든 생명, 영혼 및 해골까지 되는 만물을 좌우지한다.
뭔, 뭔 소리야 이게. 어, 그리고 공격력, 방어력, 물음표. 그리고 여기 보면 의문의 바벨탑이 있거든요. 이거는 왜 넣어뒀냐면 이거 넣어둔 시점이 은혼을 보던 시기라 <laughs> 그 궁금하신 분은 은혼 바벨탑 편 찾아보시면. 뭐 아무튼 일단 하나는 이렇고요. 자, 두 번째 앨범. 어, 뭐 레스큐레트 카와이하죠. 뭐 스테라나이트. 어, 아, 방해꾼. 방해꾼은 왜 넣어뒀냐면 내가 방해꾼 덱을 짜볼까 해가지고 <laughs> 넣어둔 거거든요. 근데 결국 못 맞췄어. 제가 살짝 그런 게 있어요. 한창 그 우승하는 그런 덱들보다는 좀 예능 덱이나 <laughs> 로망 덱? 그런 거를 좀 많이 추구해가지고. 아, 디디디. 나 진짜 디디디는 진짜 맞추고 싶었는데 어, 결국 디디디도 못 맞췄어. 아, 사이버다크. 아, 이것도 <laughs> 사이버다크 덱 맞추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마찬가지로 결국 못 맞췄어요. 뭐 이리 못, 못 맞춘 덱이 많아. 아, 제가 무슨 덱을 썼냐면요. 어, 그거는 이따가 이따가 또 보여드릴게요. 아, 맞아. 고신 하스톨. 얘도 크툴루 테마잖아. 어, 얜 여기 따로 있었네. 어, 그리고 아, 진짜 네크로즈도 진짜 맞추고 싶었는데, 예, 결국에 못 맞췄고. 음, 여기, 어, 나 슈팅 케이사, 어, 슈팅 케이사, 아, 있었지? 맞아. 아, 여기 붉은 눈. 붉은 눈의 강염룡, 흑염룡, 어, 뭐, 붉은 눈의 흉내왕, 이블 데몬, 아, 패왕 흑룡, 오드아이즈 리벨리온 드래곤. 어, 맞아, 맞아. 홀로그래픽 레어, 레드 데몬즈 드래곤 스카라이트. 어, 근데 이게 잘 안, 안 어우씨, 눈뽕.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도 있고. 아, 여기가 끝이네요. 에프지디, 뭐 엔라이트멘트 파라딘, 어, 뭐 이렇게 있고, 뭐 앨범은 이게 끝이에요.
오!
뭐 보면 덱도 있는데, 야, 이 케이스 이것도 오더 오브 카오스 그거야. <laughs> 이게 뭐, 뭐 하면 줬었지? 이게 그 카드 매장에서 대회 참가하면 줬었나? 먼저 이거 뭐지? 아, 벨즈 덱. 벨즈네요, 벨즈. 어, 뭐 이 빈 거는 <laughs> 어, 이제 뭐 돌려 쓰는 카드들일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이게 그 당시에 쓰던 거다 보니까 현재 금지 제한 리스트랑은 어, 좀 다를 거예요. 어, 봐봐, 막 태풍도 섞여 있고 하잖아. 예, 예전에 쓰던 그거라. 어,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있고. 이거는 뭐지? 다크 리벨리온 엑시즈 드래곤. 아, 얘 그거구나. 제 펜듈럼 덱이었던 클리포트 덱. 뭐 이런 식으로. 아, 맞아. 나 오드아이즈 이거 홀로그래픽 있다. 오, 야, 이건 좀 잘 보이는데? 클리포트도 좋았는데. 어, 봐봐. 나 매직 실린더 한 장을 꼭 넣는다고, 이거. 어, 아, 이때는 이제 그 태풍이 금지 먹은 후라 해피의 깃털 썼어요. 뭐 아무튼 클리포트 덱은 뭐 이렇게. 자, 그리고 어, 이거 케이스. 이거는 그 벨즈 샀을 때 이겁니다. 이게, 아, 이게 이제 제가 접기 직전까지 주로 썼었던 샤크 덱입니다. 샤크. 예, 그래서 이 protector도 이거라고. 자, 경룡신 어비스 스플래시, 샤크 드레이크 바이스, 샤크 드레이크, 사일런트 아너즈 다크나이트, 카오스 넘버즈, 어, 그리고 사일런트 아너즈 아크나이트 두 장, 어, 뭐 이런 식으로. 어, 이게 이제 프텍도 이중으로 해가지고 내가 이중 프텍했어. 어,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쭉. 더 세븐스원. 아, 더 세븐스원은 한번 뽑히면 기분 좋아, 진짜. 어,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. 어, 샤크라서 백상어. <laughs> 레스큐 래빗 쓰려고. 얘는 뭐지? 아, 이 그 해왕. 해왕 덱은 아니고, 예, 내가 소스 모아둔 거일 거예요. 해왕 머메일. 아, 이것도 내가 그 전에 자주 썼던 덱 버닝 너클러. 근데 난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버닝 너클러를 버닝 나쿠라라고 번역했을까? 지금 생각해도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뭐 버닝 너클러 덱 이렇게 이렇게 뭐 쭉 있습니다.
오!
그리고 이거 어비스 라이징 케이스. 대회 뭐 참가상 그런 걸로 받았나? 아, 이거 기왕, 기왕 덱이구나. 아, 나 링크 카드가 있긴 있다. 아, 맞아. 그 링크 나온 직후에 친구들이랑 마, 마지막으로 카드 매장 딱 한 번 갔었어. 성잔룡, 어, 성잔검사, 닝기르수. 그냥 이 소스들만 이렇게 있네요. 자, 그리고 아, 이거는 제가 직접 박스 있죠? 부스터팩 박스. 제가 이걸로 손수 만든 거거든요. 그냥 이게 뭐냐?
아, 맞네. 오 parts, 오 parts deck이다 이거. <laughs> 나 이거 오 parts deck case로 썼다. 갤럭틱 오 parts 로드라고. 어, 얘 보면 찍찍이도 붙여놨어. 어, 그래서 완벽히 이 덱 케이스 역할을 한다고. 에, 이것도 이 뭐 얼마, 뭐 없을 거야, 딱히. 이렇게 쭉 있어요. 넘버즈 카드도 있고. 스팀 힐러. 얜 왜 있지? 아, 인스턴트 퓨전. 아, 인스턴트 퓨전 때문에 넣어놨다.
오!
뭐 나머지는 그냥 그 카드 protector. 내가 이거는 디디덱 맞추려고 어? 그냥 아무것도 없는 금색 protector. 근데 결국엔 못 썼어. 이거 이중 프텍은 여기 금색에다 끼우려고. <laughs> 근데 결국 못 썼어 이것도. 어, 이건 그냥 남, 남은 거. 어, 이것도 그냥 남은 거. 아, 이거는 그거다. 친구랑 몇 장 바꿨다. 또 뭐가 없나? 아, 나 가방에 이거 들어있어. 밀레니엄 덱. 야, 얘 박스 다 찌그러진 거 봐. 이거 소환신 엑조디아 들어있던. 예, 깐 적은 있어. 어, 한번 꺼내보고 내가 다시 넣어둔 거야 이거. 야, 씨. 소환신 엑조디아. 엑조드 플레임. <laughs> 봉인된 엑조디아. <laughs> 어, 엑조디아 파츠 다 들어있죠. 엑조디아 네크로스도 있고. 아, 야, 불매도 들어있었네 이거. 어, 불매걸도 있고. 그냥 이거는 소장하고 싶어서 샀을걸 아마. 오레노탄 또로.
오!
자, 기다려봐요. 그 박스 하나 더 있거든요. 거기에 뭐인지 좀 찾아볼게. 아, 일단은 슈팅 퀘이사 protector. 얘 안 쓴 건가 봐. 그리고 structure deck 내가 이것도 샀었나봐. 스타더스트 워리어 있는 이거. 어, 이건 아예 존재를 까먹고 있었네. 스타더스트 워리어. 어, 뭐 이렇게 제트 워리어, 뭐 엑셀 싱크론 이거 쭉 있어요. 어, 얘 structure는 뭐 손을 안 댄 거라. <laughs> 어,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뭐 다른 뭐 카드들이 좀 더 있긴 한데 뭐 딱히 그거는 거의 다 대부분이 잡카라 보여드릴 만한 거는 이게 끝인 것 같고, 뭐 아무튼 그래서 일단 제 카드들 이렇게 보여드려봤고, 나도 한때는 듀얼리스트였다 일 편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다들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고 저는 마치겠습니다. Adiós.